나라 만드니까 한 번에 깼습니다. 원트에 깼어요. 게다가 냥코콘 챙겨오지도 않았거든요. 얻었는데도. 야, 씨. 나라가 필수구나. 아, 필수였구나, 그냥. 여러분들, 나라 없이 도전하지 마세요. 예. 필수예요. 선택이 아니었어, 얘들아. 진짜, 난 우유슈레 존나 좋은 거 많은데요 하는 거 아니면 필수입니다. 무조건 챙겨오세요, 진짜. 바로 깨네. 아. 와. 얘들아, 레전드 정복했다, 진짜. 드디어. 아. 이렇게 바뀐다고, 진짜. 아니, 여긴 시작의 세계인데? 시작의 세계 한번 깨봅시다. 뭐 나오는지만 보자. 보니까 초수, 그냥 초수의 세계네. 아, 초수의 세계네, 보니까. 맨 끝까지 안 밀면 성에 바로 단다네요. 개새끼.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, 이거? 퇴. 그렇지. 퇴. 그렇지. 야, 혼신의 일격 터트리는 새끼잖아, 이거. 야, 잠깐만, 씨발. 그럼 테사라는 때리지도 못하는 거잖아. 그럼 그냥 돈 모읍시다. 여기 안 터져. 요 정도 안 터지겠지. 그렇지, 때렸어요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와, 이 새끼가 찐보스였어요. 아이구야. 이 새끼가 찐보스였구나. 제일 좀 마그레를 챙겨와야겠어. 야, 제 새끼 생각 안 하고 있었다. 나 어떻게 되니 이러면? 터지네. 아이. 나 첫판에 어떻게 한 거냐. 첫판이 제일 잘했네. 아무튼 이건, 예, 그냥 포기합시다. 빨리 포기하고.